네, 반갑습니다. 주삼시 7일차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어제 드림어스 5620원 위쪽에서만 종가 형성하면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제 종가가 5720원에서 좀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 장을 좀 봐야겠지만 뭐 오늘 장 흐름을 보고 추매의 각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좀 올라줬으면 좋겠네요. 오늘 관심 종목 하나 또 뽑아봤습니다. 첫 번째 이제 자비스고요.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요 얘가 가지고 있는 이런 박스, 얘가 가지고 있는 이런 박스 돌파 하단에서 이제 돌파 시도를 하기 시작한 거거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 요 앞전에 지금 얘가 가지고 있는 이 직전에 가지고 있었던 이런 작은 수렴을 탈출하고 위쪽으로 방향을 올려놓은 모습입니다. 요런 거 비슷하게 이제 보여드린 게 어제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3기가 이렇게 하루 만에 이렇게 날아갈 줄 몰랐어요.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샀지. 그죠? 아쉽게 됐습니다. 저는 못 샀고 3기 영상 참고해서 수익 보신 분 계시다면 뭐 축하드리고요. 자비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이평선 여기 모여있는 구간들을 돌파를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단기적으로는 직전 바닥인 여기 이탈 안 하고 움직이는 게 가장 좋겠죠. 근데 여기까지 다시 주가가 내려와 버리면 이평선이 다 다시 역배열로 자빠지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좀 위쪽으로 올려서 이 정도 라인, 이 정도 2260원 정도? 이 정도 이탈 안 하고 움직이면 좋을 것 같아요. 2260원 정도 이탈 안 하고 움직이면 우리가 한 번에 이 박스 상단까지 다 먹자는 게 아닙니다. 천천히 등락을 반복하면서 천천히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반대로 밑으로는 또 우리가 손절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짧기 때문에 이것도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조금 더 이것도 관심 종목 넣어놓고 조금 더 지켜볼게요. 네, 요번 종목은 NS입니다. NS 지금 주봉 이렇게 보면 더 좀 잘 보이는데, 지금 주봉도 뭐 이렇게 주봉상으로도 이렇게 수렴이 끝나가는 과정 보이고 있고, 일봉으로 보면 조금 더 명확하게 이렇게 이렇게 수렴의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수렴 탈출 종목들에 대해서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쨌든 요 탈출 시도를, 돌파 시도를 계속해서 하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앞에 거래를 실어서 물량을 회수하고 본전을 주는 그런 캔들들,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정확하게 그린 건 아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딱 확 올라가는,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또 꺾여서 이렇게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한번 보고요. 우리가 요거를 한번 대응을 해보려면 일단은 저는 요 정도 60일선은 안 깨고, 60일선은 안 깨고 또 최근에 거래가 좀 있었던 요런 라인들 9,900원 정도 보겠습니다. 9,900원 정도 손절 잡고 요게 2차 매수를 가정했을 때 이렇게 절반 정도 내려올 수 있다라는 가정을 하고 이렇게 보고 우리가 두 번에 나눠서 좀 접근했으면 좋겠어요. 지금 오늘도 한 4% 가까이 올랐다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갑자기 막 달려들면서 하기보다 좀 시간을 두고 좀 기다리면 조정 내려올 때 그때 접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일단 관심 종목 넣어놓고 지켜볼게요. 이노메트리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것도 지금 보면 이렇게 밑에 최근에 크게 좀 밑으로 하락했다가 다시 재상승을 좀 했는데, 요걸 요렇게 그려보면 요 물량을 다 먹고 지금 올라온 겁니다. 올라오고 지금 최근에 거래가 이렇게 두 번, 오늘까지, 오늘 포함해서 이렇게 두 번 좀 크게 발생하고 있는데, 요런 거 같은 경우에 공략을 하자면 저는 121선 이탈 안 하고 움직이는 게 좋다고 봅니다. 지금 이게 여기 장기 이동평균선 딱 밟고 올라서서 지지받고 움직이면 베스트인데, 시장이 또 내일 금요일이다 보니까 앞으로도 또 한번 휘청할 수 있기 때문에 살짝 내려온다 보면 요 정도 조정받고 요렇게 휩써 나오더라도 요 라인을 기준으로 좀 움직이는 게 유리할 수 있다, 이렇게 좀 생각이 되네요. 요거 비슷한 게 또 현대로템도 약간 비슷한 흐름을 가지고 가는데, 요거는 이노메트리는 오늘 지금 몇 프로야? 6% 정도 되니까 조정 받을 때 여기서부터 481선 밑으로 분할해서 이렇게 접근하면 조금 더 안정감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탈되면 자르고 다시 올라오면 재매수해서 기회를 살려보는 그런 방법을 해보는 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각도가 좀 가파른 건 사실이거든요. 이렇게 올라오는 한번 조정의 폭이 이 정도 내려올 수 있다, 이렇게 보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현대로템도 한번 이어서 볼까요?
현대로템도 오늘 121선 탈환하고 좀 올라오고 있는 흐름을 보이는데, 이것도 보면 아까 이노메트리는 밑으로 두 번 뺐는데 얘는 한 번 크게 빼고 다시 이렇게 회복하면서 물량 어쨌든 다 먹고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제 얘가 걸릴 구간은 요 정도, 오늘 꼬리 부근이네요. 요 정도 가면 걸리겠죠. 요 정도 가면 한번 저항 걸릴 것 같은데, 요것도 돌파하고 할 것인지, 이 구간을 올라서고 지지받을 때 할 것인지, 아니면은 밑으로 조금 더 내려왔을 때 241선 정도 이렇게 손절 잡고 분할해서 볼 것인지, 요거는 이제 그때그때 흐름에 맞게 타점 잡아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개 다 나쁘진 않은데 이게 까딱 잘못하면 이 구간이 단기 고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손절을 좀 잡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드림어스를 가지고 지금 7거래일째 살짝 헤매고 있는데 지금 참 애매하게 5620원을 두고 공방을 계속 벌인단 말이죠. 아까 밑으로 좀 빠지면, 확 빠지면은 한 번 더 살까 했더니 또 꼬리 말고 올라오고, 손절할까 싶어서 생각해보니 또 기다린 시간이 아깝기도 해서 이참에서 기회 살리면은 충분히 평단 내리면서 한번 탈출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애매합니다. 어쨌든 내일 금요일이니까 내일까지 한번 보고 손절을 하던 아니면은 내일 만들어지는 캔들의 흐름을 보고 이 종목을 정리하고 다음 주부터 단타 매매에 나서면서 당일 청산 위주로 좀 컨텐츠를 바꿔볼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. 요거 너무 오래 걸리네요, 생각보다.